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오늘 오전에 현장 다녀왔고요. 또 현장 계속 보여드리면 지겨우시니까 오늘은 저 혼자서 빠르게 호다닥 다녀왔습니다. 갔다 와서 씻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오늘은 오랜만에 서면에 일정을 다녀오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서면에 왜 가냐면 강아지 케이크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서면에 강아지 케이크 베이킹 수업을 듣는 곳이 있더라고요. 거기 또 유튜브 촬영도 가능하다고 하셔가지고 만드는 과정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저녁에는 손내향미라는 요즘에 또 되게 핫한 밥집이 있대요. 손내향미 그 유명한 솥밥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티셔츠는 작년에 샀던 거 AEAE. 오랜만에 입었는데 귀엽죠? 바지 뭐 입지? 여기 3층. 안녕하세요.
오늘 뽀송이 나오세요.
네. 네.
안 돼. 저 미용 선생님 강아지.
밥은 여기서 만들 거예요.
이거 가끔 손님 많은.
<laughs>
오늘 케이크 도움을 받아보시겠어요? 그 친구한테.
네, 오늘은 이 친구한테 맡겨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믿어요. 제가 케이크 꾸밀 레이어로 안내드렸잖아요.
네.
제가 이 친구는 검정.
우와. 선생님이 여기 얼굴 부분은 그려주셨습니다. 이제 여기 밑에를 제가 꾸며볼 거예요. <gasps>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여운데요?
진짜요?
근데 이게 저 궁금했던 게 강아지들이 다 먹을 수 있어요?
네.
그 밑에랑 이렇게.
맞습니다.
네.
재료는 쌀 고구마 시트로 만들고요.
네. 예시 사진들 중에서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고 연습만이 살 길, 접시랑 연습 틀에다가 계속 계속 연습을 해요. 저도 케이크 꾸미는 건 처음이었는데 어렵지만 하면 할수록 늘면서 재밌더라고요. 클래스가 2시간에서 3시간 사이 정도로 진행이 되는데요. 그중에서 1시간 정도는 이제 연습하고 손에 익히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위에서 저희 메뉴에 하기로 한 게 어떤 거였죠?
네, 프릴이요.
프릴이었죠? 잘 나오나 체크 먼저 해주고.
일단 연습용으로 이렇게 해봤어요. 여러분 이제 실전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셨거든요. 여기를 꾸며볼 거예요. 얼굴까지 했으면 약간 망했을 것 같아요, 제가.
집에 못 가요.
<laughs> 그러고 나서 실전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이제 본 케이크를 꾸미기 시작하는데요. 저는 조금 엉성하더라도 제가 최대한 다 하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해봤어요. 실전에 조금 강하더라고요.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는 케이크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들어보는 거, 레터링 케이크 만드는 게 저의 꿈이거든요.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제 안에 파티셰가 깨어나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엉성하지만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집에서 해보기 좀 엄두가 안 나는 것들은 원데이 클래스로 이렇게 경험해보는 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새로운 거 배우는 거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 가볍게 가볍게 요거저거 다 한 번씩 맛보자. 찍먹해보자. 긍정적으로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진짜 재밌었어요. 또 만들고 싶다. 케이크 완성. 이렇게 포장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들고 가면 됩니다. 너무 귀엽죠? 여러분 케이크 만들고 지금 이제 솥밥 먹으러 왔습니다. 손내향미 왔는데 여기 정시에 문 연다고 해가지고 앞에서 조금 대기하고 들어가 볼게요. 손내향미 여기입니다.
요거는 목포식 떡갈비라고 합니다. 백명란이고 옆으로는 갓김치랑 두부조림 한 분씩. 석곡에서는 백세미 총 4가지를 섞어서 만든 넣어드린 밥은 향으로 먼저 한번 딱 석곡에서 백세미 총 4가지를 섞어서 만든 팝콘처럼 구수하고 달달한 향을 가진 특징이 있는 떡밥이에요. 명란 먼저 갈비만 잘게 잘게 밥이랑 결주 염도를 최대한 밖으로 빼내. 명란이랑 갓김치 리필해드리니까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도와드릴 거고 제가 먼저 식사 끝나신
여러분 밥 맛있게 먹었고요. 이제 집 가가지고 강아지들 보러 가서 같이 케이크 나눠 먹고 오겠습니다. 손내향미 맛있게 먹었고요. 지금 밥 한 그릇 완전 고봉밥으로 먹은 그런 기분이에요. 완전 배부름. 강지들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시, 박대시, 박보상, 보성이. 이제 케이크 먹을까? 케이크 먹을까? 아, 박대시. <laughs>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대식아 이거 누구 거예요? 맛있는 냄새 나지? 이것을 한번 먹어볼까요? 대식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뽀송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대식이는 대식이가, 뽀송이는 뽀송이가 먹게 해주고 싶거든요. 이거를 살짝 해가지고 뽀송이랑 대식이 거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먹으러 가볼게요. 먹어!
<laughs> 맛있나? 맛있나? 안에 고구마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gasps> 한 입에? 호성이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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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데 대식이는 그냥 막 한 입이야. 진작에 이런 거 만들어 줘볼걸. 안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대식아 너무 맛있지? 이렇게 완전 케이크다? 호성아 맛있지? 대식이는 한 입꼬리. 건조기를 사냐 마냐 최대 고민이야.
최대 고민이야? 건조기 있으면 진짜 삶의 질 수직 상승이야.
내가 지연이한테 물어봤는데 지연이가 너무 좋다는 거야.
응.
오늘 또 엄마가 건조기 너무 좋다 사라는 거야, 건조기.
어.
고민. 근데 건조기를 사면 세탁기가 있는데 건조기만 살 수가 없잖아, 달랑. 저거 위에 건조기를 올릴 순 없잖아.
올려도 되지 않아?
저거 위에다가?
어.
그거 너무 이상하잖아. 갬지가 안 나잖아. <laughs> 살 거면 같이 세트로 딱딱 해야지.
어. 아, 그건 그래.
안 살 거면 안 사고, 살 거면 같이 사야지.
그건 그래.
저거 위에 건조기를 올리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아, 그런가.
개인적으로.
그러면 저거를 당근에 팔까?
고민이야. 아, 머리야.
아하. 아이고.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여러분, 집에 도착을 했고요. 베이킹에서만 휘핑크림이 있다? 아니요. 휩드에도 팩클렌저가 있다. 휩드의 휘핑크림 나왔습니다. SNS에서 굉장히 핫한 휩드의 머그트리 비건 팩클렌저입니다. SNS에서 워낙 핫하다 보니까 그렇게 좋겠어? 그렇게까지 좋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약간의 선입견? 그런데 막상 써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중 세안 필요 없는 클렌징이기도 하면서 거기다 동시에 팩도 같이 되는 그런 신박템이거든요. 이중 세안이 필요가 없어서 여행 갈 때도 아이 리무버 하나랑 휩드만 챙겨갈 만큼 만능템이에요. 베이커리 컨셉의 100% 비건 브랜드거든요. 컨셉 확실하고요. 저연대 품절템, 카카오톡 선물하기 1위라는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팩이랑 클렌징이 가능한 건지 제형을 살짝 보여드리자면요. 제형 자체가 휘핑크림이랑 유사한데요. 부드럽고 쫀쫀하거든요. 그 성분 자체가 천연 오일들이랑 각종 성분들을 48시간 숙성을 해가지고 500회 이상의 휘핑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특허받은 제형이라고 해요. 물을 살짝만 묻히면 이렇게 풍성하게 거품이 납니다. 총 5가지 라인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저는 머그트리와 무아버터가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사용하는 방법, 바르는 방법은 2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소량으로 이 정도만 사용하셔도 충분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묻혀가지고 충분한 거품을 내서 30초 정도 이렇게 롤링 롤링해서 충분한 거품으로 세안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사실 이 제품의 만족도를 200-300% 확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팩의 기능을 같이 사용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데요. 저는 이 방법으로 썼을 때 휩드가 더 만족스럽게 느껴졌거든요. 워시오프 팩 할 때는 조금 더 넉넉하게 짜주시고요. 골고루 도포를 해줍니다. 2, 3분 정도 이렇게 팩으로 올려두는 동안에 피부가 진정이 되고 여기에 진짜 좋은 조합이 모공 브러쉬 거품 충분히 내면서 헹궈주시면요. 피부 클렌징 2차 세안할 필요 없이 1차로 깨끗하게 마무리가 되고 각질 제거에 whitehead까지 정리가 되거든요. 실제로 임상 실험에서도 의미 있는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원래 우리가 생각하는 워시오프 팩 하면은 좀 씻어내는 게 번거롭고 휩드는 그런 게 없고 일단 1차적으로 클렌징이 되니까 잘 씻겨져서 좋더라고요. 머그트리는 모공에 특화되어 있어가지고 트러블 개선과 모공에 효과적이고 저한테 진짜 잘 맞는 병풀 추출물도 들어있거든요. 헹궈냈을 때 말끔하면서도 건조하지 않은 그런 마무리감으로 클렌징이 됩니다. 방금처럼 워시오프 팩처럼 사용을 해주시고 클렌징을 해주시면은 거칠거칠한 결계선이랑 코 쪽이 부드러워지는 게 느껴지고요. 피부 진정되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진정이 필요한 민감성 분들이나 수부지 제형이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라인이고요. 저는 머그트리 쓰면서 열감 진정되는 데 좀 효과를 봤거든요. 트러블 개선, 열감 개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거 향 진짜 좋아요. 이게 시트러스 계열인데 유칼립투스 향도 나고요. 허브에 기분 좋은 상쾌한 향이 나요. 요즘에 각질이랑 피지, 열감 때문에 미치겠다, 데일리 관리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팩과 클렌징 동시에 케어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Good morning. 오늘의 클렌징은 휩드의 무화버터 비건 팩 클렌저 이거 사용해볼게요. 휘핑처럼 짜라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정도 짜가지고 무화버터가 조금 더 촉촉이 버전이거든요. 건성분들이 부담없이 사용하시기 좋은 제품이고요. 마찬가지로 팩을 먼저 하고 클렌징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화버터는 무화과 추출물이랑 코코아 버터가 들어가서 무화버터거든요. 보습 장벽 케어에 탁월하다고 해요. 사실 무화버터는 23년 FW 시즌에 한정으로 나왔던 제품인데 2주 만에 품절이 돼가지고 인기가 너무 많아서 ongoing이 됐다고 합니다. 향은 약간 우디한 생무화과 향이 나거든요. 향도 되게 좋고요. 이게 튜브형이어가지고 짜서 쓰기가 되게 좋아요. 쭉 휘핑크림 짜듯이. 그래서 나는 조금 더 촉촉한 게 좋아. 마무리감 보습 촉촉 좋아 하시는 건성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설명드린 사이 2분 정도 지났거든요. 이제 한번 클렌징 해볼게요. 거품 되게 쫀쫀하게 잘 나거든요. 써보시면 이거 왜 ongoing 됐는지 알겠다 하실 만큼 세안하고 나면은 이런 느낌. 피부 약간 이렇게 맑아진 것 보이세요? 피부 결정돈이랑 여기 약간 거칠거칠하던 whitehead 싹 정리된 거 느껴지고 이거를 수분 뺏기니까 한 톡톡톡. 원래 무화버터 팩클렌저는 휘핑크림 단지형으로만 나오다가 이번에 이렇게 튜브형으로 출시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용량도 커지고 쓰기도 편해서 좋습니다. 아주. 휩드는 올리브영에 입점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세일도 잘 안 하는 브랜드라서 이번 기회에 좋은 가격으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휩드랑 협업 준비하면서 꼬끼리 전용 쿠폰, 끼리 단독 특별 8% 할인 코드를 준비했는데요. 할인 코드 사용하시면 약 5,000원 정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제품 하나로 워시오프 팩이랑 클렌징 두 가지 효과를 누리실 수 있어서 클렌징 유목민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또 댓글 이벤트도 준비를 했거든요. 휩드 팩클렌저 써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댓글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여러분, 저 이렇게 오늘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썸에어버터에서 보내주신 원피스 입었고요. 목걸이하고 헤어치커프하고 이렇게 오늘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디 가냐면 제가 동네에 가보고 싶었던 브런치 가게가 있거든요. 브런치 가게 가서 오랜만에 브런치 먹고 달맞이길 테이블 조금 좀 발품 팔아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있는지 한번 체크하고, 그리고 지금 인테리어 잘 되고 있는지 또 집에 가서 한번 체크하고 그렇게 돌아올 계획입니다. 오늘 약간 데이트하는 기분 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입어봤고요. 맨날 쌩얼에 모자 뒤집어 쓰고 가다가 오빠랑 오늘 좀 놀러가는 기분 내봤습니다. 출발.
진짜 날씨 너무 좋다. 구름이 엄청 예쁜데?
여러분, 여기입니다. 개성국밥 위에 릴홈그레인 여기 와보고 싶었거든요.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여기 2층이거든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홍게도 있고 들기름 나도 저거 먹어보고 싶어.
그래?
응.
그럼 저거 하나랑 릴 브런치 플레이트 이렇게 먹을까?
릴 브런치 플레이트가 뭐지?
여기 대표인 것 같은데?
이거 먹어볼래?
어.
초코바게트랑 이런 것도 있어요. 깜빠뉴 맛있겠다. 깜빠뉴 먼저 나왔습니다. 올려가지고 먹어봐.
이게 무슨 잼이지?
타르타르?
응, 근데 약간 매콤해.
아, 진짜?
응.
약간 할라피뇨?
음.
소스 같은 게 있는데 이거 좀 매워요.
자기 여기 어떻게 알게 됐어?
언젠가 인스타 보고 저장해뒀어.
음.
그 들기름 파스타 먹어보고 싶은 거야.
음.
근데 이것도 빵도 맛있다고 해서 자기랑 와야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오빠랑 오고 싶었어.
어야. 음. 좋아, 좋아. 맛이 되게 빵 하나가 다채롭다, 맛이.
깜바뉴 맛있는데요? 여기 크림치즈가 진짜 맛있어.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아요. 원래 인기 브런치 가게입니다.
플레이팅 나왔습니다. 각종 소스들이랑 라페랑 빵 이렇게 다양하게 먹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올려서 치즈도 살짝.
좋아.
들기름 오이 파스타 나왔습니다. 싹 부어주세요.
좋습니다.
네. 근데 양이 좀 작아서 다른 빵들 같이 먹어야겠다.
잠깐 먹어볼까?
고소다. 들기름 맛 되게 진하고 맛있네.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식이 조금 늦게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다 맛있었어요. 맛있게 먹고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Congratulations, 넌 참 대단해. 여러분, 달맞이길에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무브먼트랩 왔고요. 여기 소품샵이랑 가구도 있고 커피 한 잔 마시려고요. 오늘 바닷가 색깔 진짜 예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소품샵도 있고 가구점도 있고 그렇대요. 2층에는 소품샵이랑 가구들 있어요. 오늘 바다 색깔 진짜 예쁘죠, 여러분? 미쳤다. 너무 먹고 싶었던 팥빙수야. 아니 여러분, 여기 2층에 별로 가구가 많지 않거든요? 슈퍼볼에 여기 왔으면 볼 게 없었을 것 같아요. 커피 제가 좋아하는 맛인데요. 고수빵. 산미 없고 고수 맛. 마셔볼래?
산미 전혀 없고 자기가 좋아할 맛이네.
더위가 조금 가셨거든요? 그래서 좀 땀이 안 나는 날씨인데요. 날씨 너무 좋다 오늘.
그 땀이 안 나는 거는 자기가 안 나는 것 같아.
응. 그래? 오빠 땀나?
난 살짝 나.
그래? <laughs>
어. 날씨 근데 진짜 시원해지긴 했어.
맞지?
어.
나는 땀 안 나네? 딱 좋네?
아, 오, 시원해.
맞지?
어.
바람 시원하지?
어.
여러분, 오늘 바다 색깔 역대급이에요. 이 푸르른 느낌 어쩔겨?
바다가 이렇게 파란 날이 있나?
너무너무 예쁘죠? 필름 작업 잘 됐는지 확인하고 다운라이트 몇 개 사야 되는지 해가지고 주문해놓으려고요. 집 보러 갑니다. 여러분 지금 집 와서 필름 된 거 확인하는데 필름 그냥 깔끔하게 화이트로 했거든요. 이것도 되게 잘 된 것 같고 스위치랑 막 이런 거 욕심내면 한도 끝도 없는데 그냥 이렇게 이 정도만 하기로 했습니다. 뭐 물몰딩 이런 거는 너무 추가되니까 이 정도? 마트 가면 사람도 많고 줄도 서야 되고 북적북적해.
응? 음.
근데 왜 가고 싶은 거야? 이마트를 왜 가고 싶은 거야?
이게 추억 보정 때문인지 내가 어릴 때 이마트를 많이 갔었거든. 난 그 엄마랑 이마트 간 게 너무 좋았어.
그 제주도에 이마트밖에 없잖아.
<laughs> 제주도에 이마트밖에 없으니까. <laughs> 나는 그 부산 와서도 그 롯데백화점 처음 이제 그 건물 높은 거 보고 놀랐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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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주도 다 이게 고도제한 때문에 낮거든. 이마트가 꽤 나한테는 핫플이었어.
음,
이마트 갔을 때 그 약간 그 다양한 물건들 있고 새 물건들 있고 전자제품 있고 약간 그 감성이 좋아.
어, 뭐 살 게 별로 없어. 뭐 이렇게 그냥 딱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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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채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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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하나 이렇게 살 건데 큰 마트를 간다.
아, 아,
그러면 너무 복잡하고 뭔가 그러니까 사오는 거 대비 너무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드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지.
음, 아,
이게 되게 사는 건 요만큼인데 큰 마트에 가서 줄 서고 주차하고 막 그런 것들.
음. 줄 서고 주차하고 조금 담아오면서 이제 가지만 눈으로 많은 걸 담을 수가 있어요.
응. 집에 환기시켜놓고 갔더니 집이 뽀송뽀송해졌어요. 너무 좋다. 동근이 2마리 치킨. 짠. 양념치킨이랑 소금 이렇게 했고요. 여기는 분모자 사리 추가했습니다. 앞접시 플리즈.
네.
잘 먹겠습니다. 굿파트너가 오늘 또 안 한다는 거에 너무 슬픔을 느껴.
아,
잘 먹겠습니다. 이거 분모자 사리. 응? 내가 왜 이 맛을 잊고 살았지? 맛있어? 닭이 되게 크다.
그러게. 왜 이렇게 맛있냐?
응. 저녁은 단백질 위주 식단. 요즘 지코바만 먹다가 동근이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 맛을 잊고 살았다니. 분모자도 꽤 괜춘.
음.
여러분, 저희 저녁 먹고 방금 낄디오를 하나 찍었고요. 원래 낄디오는 저 혼자 라디오처럼 조잘조잘 이렇게 얘기하는 컨텐츠인데 오빠 오늘 첫 게스트로 모셔가지고 같이 한번 영상 찍어봤어요. 컨텐츠 찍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새벽 1시거든요. 좀 잠이 와가지고 이제 얼른 화장 지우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일 만나요, 여러분. 내일 아침에 만나요. 안녕. 탑마트에 왔습니다. 결국 집 가까운 데로.
<laughs>
룰루랄라. 키트 같은 거 파는지 보러 갈 거야.
어,
내가 볼 때는 낙새가 좋을 것 같아.
낙세로 갑시다.
실패가 없는 조합.
좋아요.
8,900원. 근데 가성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알룰로스랑 고무장갑.
고무장갑.
오늘 일요일인데 폴댄스를 가요. 그래서 지금 빨리 장을 보고 폴댄스를 가려고 합니다.
아미손 요걸로 하자.
응. 그래. 살 것만 사고. 짜란, 아까 사온 딱복. 여러분 지금 샤워하고 왔거든요? 오, 복숭아 잘 잘랐다잉?
잘 잘랐지?
집이 어제 환기 한번 시켰다고 뭔가 보송보송해졌어요. 제가 지난주에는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기가 조금 죽었는데 오늘 약간 다 같이 입문반이어가지고 재밌게 하고 왔습니다. 이제 오후에는 어제 깨지고 찍어봤던 거 한번 편집해보려고. 맛있다.
맛있어?
응. 엄청 단데?
좀 달달하네. 이따가 편집 시작하기 전에 테이블 위에 다 내린 다음 한번 사진 찍자.
응. 왜?
8개.
아, 이거 팔아야 되지.
어.
집에 처분할 가구들 이제 좀 슬슬 팔려고 해가지고. 근데 이거 한 번에 만약 다 팔리면은 <laughs> 바닥에서 편집해야 되는데 싸게 싸게 팔아서 빨리 팔아보자.
자기 바닥에서 편집하고.
일단 여기로 옮겨놓고 다 찍고 다시 옮기고 해야겠다.
재밌다.
뭐가?
이사갈 준비.
재밌어?
아.
말가족들 <laughs> 귀여워. 편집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5시. 소고기 미역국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빠가 끓여줬거든요? 이거 지금 한 2시간 팔팔 끓인 미역국이고요. 여기다가 오늘 사온 이거 조박낙지. 물 조금 넣을까?
아니 일단 이대로 해보자. 이거 물이 조금 있는 것 같, 물이 날 것 같아.
알았어. 2인분으로 되겠지? 이거랑 저거 미역국 같이 먹으면 딱일 것 같아.
완전 충분. 아니 노트북 잠깐 뒤로 빼도 될까?
응.
노트북 잠깐 덮어도 돼?
응. 이렇게 하면 오늘의 저녁이고요. 여기에 이제 김 해서 김을 차차차차 잘라 넣고 들기름으로 마무리. 이렇게 비벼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음.
와, <gasps> 국 진짜 맛있는데? 사 먹는 것보다 맛있어, 오빠.
자기 레시피가 최고인 것 같아.
진국입니다. 고기 많이 넣고 2시간 넘게 푹 끓이면은 그것이 진국. 진짜 맛있다. 미쳤어. 진짜 미역국은 집에서 해먹는 게 짱이야.
맞아.
와, 말 안 된다 이거.
좋다.
혹시 배우신 분? 유화정 시키려다가 오늘 팥빙수 먹자 해가지고 1인 1비. 같이 먹자 근데 하나.
그럴까? 그래서 하나 냉동실에 넣어둘까?
응, 하나 같이 먹고.
우유도 냉장고 넣어놓고.
하나. 짠. 우유를 콸콸콸. 옛날에 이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진짜. 옛날에 어른이 아닐 땐 이거 자주 못 사 먹었는데.
맞아. 팥빙수 하세요, 여러분.
와, 자기 진짜 잘 섞는다.
<laughs> 제가 좀 먹어본 놈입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 여러분, 요거 방금 내놨는데 7만 원에 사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제가 되게 깨끗하게 썼거든요. 이 친구가 가장 먼저 나갑니다. 저희 집에서 꽤 오래 함께한 친구거든요. 7만 원에 팔았습니다. 잘 팔았죠? 근데 진짜 깨끗해.
응.
잘 써가지고.
잘 썼어, 진짜.
잘 부탁해요.
바퀴도 잘 굴러다니고.
응. 잘 보내주고 와.
응, 50분 있다 나가서 팔고 올게.
응.